안녕하십니까, 백마왕입니다.
네, 전천후입니다.
예, 예. 이천십삼 년 삼월 둘째 주 경마 주간입니다. 자, 지난주에 이제 그 부산 경마장에서 또 이변이 또 많이 발생을 했죠.
예.
이변 아닌 이변이 좀 많이 발생을 했는데, 어, 의외로 이제 편성이 좀 쉬워 보이긴 했습니다만은 기본적인 어떤 마필의 자질이 좋은 마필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에, 너무 이제 기록에 따라서, 아, 배당판이 많이 형성이 됐는데, 그 어떤 그 기록의 어떤 허점을, 어, 뚫고서 하여튼 중배당 쪽에서 또 많이 들어왔고, 후반부로 가면서는 뭐 인기 꼴찌마들이 또, 어, 입상을 하면서 인기 일 위하고 입상이 되는 그런 또 아주 이변 아닌 이변을 보였는데, 뭐 이번 주도 어떻게 보면은 편성은 지난주하고 약간 좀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경주가 많이 있고, 또 이제 몇몇 경주는 또 상당히 혼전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에 어떤 금요 경마도 상당히 좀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뭐 미리 이제 서두 이번 주 편성에 대해서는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 자, 추천 경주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전천후 유왕 육 경주 메인 승부입니다. 자, 육 경주 상당히 혼전이 예상이 되는 경주인데 뭔가 좀 자신 있는 어떤 그런 마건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봐서 전천후 위원 육 경주 메인 승부 꼭 적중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제주는 전천후 위원이 사 경주, 두 번째 경주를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십일 경주를 또 전천후 위원의 추천 경주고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자, 저는 아, 초, 초반부에 이 경주, 이 경주를 메인 승부로 가져가고요. 제주 이 경주, 그리고 부산 구 경주를 아, 승부 경주로, 어, 준비를 했습니다. 자, 많은 관심을, 어, 부탁을 드리고, 자, 우선 그 평소에 하던 대로 메인 승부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전천후 의원 육 경주 메인 승부 진행을 해주시죠.
네, 이제 육 경주를 이제 추천 경주로 어, 선정을 했는데, 뭐 이번 레이스는 이번 이제 배달의 대부가 아마 이제 현장에서 가장 많은 인기를 끌 것으로 보여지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음, 지난번에도 뭐 후지 기수가 나무랄 데 없는 막판 이제 한 발을 쓰면서 입상을 했는데, 음, 제가 이번 레이스에서 노리는 말은 어, 최근 경주에서 상당히 좀 고전을 하고 있다가 이번에는 어, 마방의 이 승부 기술을 할 정도로 이 기술을 이제 교체를 시키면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요 마필은 이제 인기도 면에서는 한 많이 팔리면 한 사 위권, 좀 덜 팔리면 한 육 위권 정도로 팔릴 수가 있는 마필이 되겠는데, 자, 요 마필 같은 경우는 최근 부진한 모습은 보였지만 어떻게 보면 이번 레이스가 찬스입니다. 어, 찬스를 맡고 있는 그러한 마필이라는 점에서 어, 이번 육경주에서 한번 이 제가 노리는 이제 복병 마필을 어, 축으로 세워가지고 인기만 한 두 마필, 세 마필 정도 어, 압축을 해가지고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산, 어, 육경주, 자, 전천후 위원의 메인 승부, 어, 좀 복병마를 가지고 좀 승부를 하겠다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해줬고요. 자, 저 다음으로 이제 제가 그 이경주를 승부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이경주는 천이백에 어, 편성이 되겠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공백을 가지고 나오는 그 팔 번마 폭스레이, 요게 이제 일억 이천백만 원에 고가에 그 도입을 했는데, 에, 출전 주기도 지금 계속 깨지면서, 어, 졸전을 버-, 펴-, 어, 펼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좀 관심은 가져야 될 마필이지만은 축으로 놓기는 좀 불안한 면이 있고, 에, 거기다 일 번마 라이징 골드라는 이 마필도 예, 뭔가 좀 결정력이 부족은 계속해서 보여주는 그런 마필들이라서, 아, 이번 부산 이경주가 의외로 좀 배당이, 에, 나올 수 있는 어떤 복병마가 출연할 수 있는, 아, 그런 경주로 판단을 했기 때문에 부산 이경주 제가 메인 승부로, 아, 그 복병마를 한번 놓고서 때려보는 경주로, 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메인 승부 전천후연 육경주하고 아, 백마왕의 이경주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고요. 자, 일경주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혼합사군의 마령 천 미터, 어, 비교적 단거리 편성입니다. 아직은 어떤 경주력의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마필들이 출전을 많이 했는데요. 자, 전천후 의원이 어떻게 축으로 보는 마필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저는 이제 사 번 위닝 디자인 투라는 마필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 음, 요 마필은 이제 뭐 주행검사 때도 구월 달에 이제 주행검사를 받고 나왔을 때, 어, 마필이 뭐 기본 능력은 좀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데뷔전 때는, 어, 초반 이제 선의권 전개를 했는데 이 마지막 라스트에서 걸음 자체가 전혀 나오지를 않고, 어, 이번에 이제 공백기를 가지면서 주행 재검을 다시 한번 받고 지금 나왔는데, 이 마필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 위닝 디자인 투는 순발력을 좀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마필이 되겠습니다. 어, 출전 주기 자체는 길어진 모습은 보이고 있지만, 어, 이번 레이스에서 지금 이제 십구 조 마방에서 지금 외곽의 십 번 라이언 조 이 두 마리를 지금 같이 동반 출전을 하고 있는데, 이 사 번 위닝 디자인 투는 이번 레이스에서, 어, 입상권에 강력하게 한번 도전해 줄 수 있는 전력을 갖춘 마필이라는 점에서, 어, 사 번 위닝 디자인 투를 한번 이번 경주 축으로 세워가지고 공략을 해보고 싶은 레이스라고 하겠습니다.
예, 사 번마 위닝 디자인 투. 참 상당히 고가에 도입한 그런 암말이 되겠는데, 어, 실전 적응력을 보이지 못했습니다만은 역시 뭐 십구 조 마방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넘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이번에. 자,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마필은 외곽의 십일 번마 절대군주입니다.
막 전체적으로 레이스가 좀 빠르게 가지는 않을 그런 편성에서 직전 경주 때도 보면은 외곽 게이트의 어떤 단점, 그리고 마필의 그 안정감이 상당히 좀 부족한 모습 때문에 이번에도 이제 외곽 신청을 했는데, 에, 마필 자체가 뭐 힘은 많이 붙은 모습이고요. 아, 지금 뭐 수영 조교까지 계속, 어, 겸비를 하면서, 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김동현 기수의 어떤 초반 순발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아, 보여준다면은 외곽 게이트지만은, 아, 좀 빠르게 붙여가면서, 어, 좀 승부를 한번 내줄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어, 생각에서 십일 번마 절대군주를, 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 경주입니다. 국산 오 군 천삼백. 이건 이제 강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 번마 원키.
네.
음, 설명 좀 해주세요.
지난 데뷔전 때부터 좀 많은 관심을 좀 가졌던 마필이야겠습니다. 데뷔전 때 이제 주행검사 때 모습 자체가 어, 이 조창욱 기수가 상당히 좀 숨기는 그러한 주행검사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 데뷔전부터 이제 인기 마필로 좀 팔렸죠. 그리고 이제 또 조창욱 기수가 게이트 자체는 외곽 게이트였지만 아주 침착하게 내측 선입 전개를 하면서 어, 내측 펜스를 타면서 막판에 이제 근성을 발휘를 했는데, 뭐 이번 레이스가 전력 자체가 센 그런 마필들이 없습니다. 어, 사 번 이 원키라는 마필이 지난번 정도의 어, 걸음이라면 뭐 이번에는 이제 우승까지 강력하게 어, 도전해 줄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사 번마 원키. 뭐 당일날 현장에서 뭐 거의 올대가리성으로 팔리지 않겠느냐 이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마필들이 좀 늦는 마필들. 그런데 지금 일 번마 금강비경이 뭐 지구력은 좀 부족합니다만은 안쪽 게이트에서 기본적으로 순발력을 보일 수 있는 마필이고, 아, 또 뭐 육조마방도 사실 뭐 상금도 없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임성실 기수 재기승으로 뭐 강하게 승부를 걸어준다면 천삼백에서 한번 버티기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이 사 번, 일 번이 <laughs> 저배당으로 갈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의심스럽긴 합니다만은 현장 상태 좀 파악해 보시고 상태가 좋다면 일 번 쪽에 우선 공략이 들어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자, 다음 경주, 어, 부산 사 경주 천사백 혼합 삼 군입니다. 요거는 약간 이제 아무래도 외산마다 보니까 변수가 조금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자, 전천후 의원이 보는 마필은 어떤 마필입니까?
예, 저는 이제 지난번에 이제 많은 인기를 끌었죠. 인기 일 위로 팔려놓고, 어, 막판 이제, 어, 뒷심 부족을 드러냈던 칠 번 동급최강이란 마필을 추천을 드립니다. 음, 동급최강이란 이 마필이 지난번에 왜 못 뛰었을까? 음, 물론 이제 선행을 나서지 못했죠. 선입 전개, 그리고 이 마필이 상당히 경합을 했습니다. 아, 경합을 하는 바람에 이 마지막에 걸음 변화를 못 보이면서 이 막판에 아주 걸음 자체가 확 죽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는데 선행 경합성의 경주를 펼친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물론 이제 기본 순발력이 있는 마필들이 있지만 지난번 레이스는 너무나 심하게 선행 경합을 했기 때문에 어, 막판에 몰락을 했지만 요번에는 이 칠 번 동급 최강이란 마필이 편안하게 선두권에서 거리 적응력을 충분히 보일 수가 있는 마필이라는 점에서 이 칠 번 동급 최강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칠 번마 동급 최강. 자, 이제 순발력도 있는 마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마 스타볼트가 지난번에 좀 인기를 많이 몰았습니다만은 좀 늦발을 하면서, 어, 막판까지 이제 뚝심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 경주 또 관심을 가져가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십오 주 마방에서 조성권의 또 카드고 또 이 주 만에 마필을 썼기 때문에 일단 사 번마도 뭐 상태를 떠나서 일단은 뭐 최선의 강공의 카드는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 번, 칠 번이 또 저배당으로 가는 레이스인데, 어, 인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는 현장에서 뭐, 어, 배당 보고, 어, 결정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경주, 음, 제주 이경주입니다. 이 제주 이경주는 제가 이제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는데, 이번 경주는 어떤 마방의 승부 의지, 에, 또 마주의 어떤 그런 관계까지 상당히 복잡하게 열-, 얽혀 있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아마 의외로 그 현장에서 배당판의 흐름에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그런 경주로 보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선행마권들이 조금 치열하게 뭉칠 수 있는, 어, 뭉쳐서 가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는 좀 복병권의 그 추임마, 아, 조건이 좋아진 추임마를 가지고 한번 승부를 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쪽에서, 어, 편성을 보고 한번, 어, 골라봤는데, 어, 좀 아마 굉장히 안 팔리는 마권일 거예요 아마. 아, 거의 오두마권에서 잡기가 좀 힘든 마필인데 과감하게 한번, 아, 믿음을 가지고, 어, 지난번에 좀 들타는 모습도 보였기 때문에, 에, 좀 상당히 좀 배당이 좋지 않을까 이런 쪽에서 제주 이경주를, 아, 제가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 오경주입니다. 국산 사군의 천삼백. 선행마가 약간 충돌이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선행이 좀 초반부터 조금은 좀 빠르게 흘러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 번 이제 샌드킥, 그리고 이제 육 번 하이퍼소닉, 외곽에 있는 이제 십 번 이제 샌드레이디, 요 세 마필이 이제 기본 스피드가 좀 빠른 마필들인데, 어, 선행마끼리 조금은 경합을 한다면 이제 쫓아가면서 라스트에 한 발을 쓸 수 있는 마필들 쪽으로 한번 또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레이스다. 뭐 일 번 샌드킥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또 천삼백을 뛰어봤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대가리로 또 팔리는데, 뭐 이렇게 또 강력한 대가리가 또 부러졌을 때는 또 배당하고 또 맞물려서 들어올 수 있는 마필들을 찾아야 됩니다. 그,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오경주는 샌드킥을 인정을 한다면 뭐 레이스는 쉬울 것 같이 보이, 보이는데 샌드킥이 어, 초반 선행 경합을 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지구력 부족을 또 드러낼 수가 있다는 점에서 쫓아가는 마필들 쪽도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되는 레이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면은 이제 우선 육 번마 랜드엔젤이 조금 걸리죠. 어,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인기 이 위, 일 위를 팔려놓고, 어, 좀 약간 좀 <laughs> 외곽 게이트 그런 핑계 때문에 좀 못 갔던 마필이라서 이 삼십이 조 마방에서는 뭐 자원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이런 마필들은 일단은, 에, 김동현 카드를 나왔다면은 육 번마가 좀 강하게 나설 수 있는 마필로 보여지고요.
예.
지금 천이백을 뛰었던 그 사 번 하이퍼소닉이 아마 좀 덜 팔리는 마권으로 갈 것 같은데 요거도 지금 기록상으로 타임상으로 좀 계산을 해보면 상당히 이번 경주의 경쟁력은 좀 보이는 마필이 아니냐 이렇게 보이죠.
예, 예.
네, 이런 거는 이제 고배당으로 한번 볼 수가 있는 마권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경주 제주 사경주 전천후 위원회 제주 추천 경주입니다.
네, 이번 제주 사경주는 강력한 축이 없는 레이스죠. 어, 다 고만고만한 마필들 간에 상당히 좀 혼전이 예상이 되는 그러한 레이스라고 보여지는데, 뭐 기본 배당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배당이지만 기본 배당도 이제 기본 배당 자체가 어, 형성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음, 제가 이번 레이스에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마필은 어, 마필 자체가 이제 변화를 보였습니다. 변화를 보였고, 어, 지난번에 뛰는 내용 봤을 때도 이 마필이 이제 이 뛰려는 이 의지 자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 직전 레이스가 결코 약한 레이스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 물론 이번 경주에서도 어, 인기도 면에서는 밀리는 듯한 그러한 모습은 보이고 있지만, 어, 지난번에 확실하, 확실하게 이제 변화를 이, 보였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놓고 한번 때린다면 짭짤하게 또 배당을 어, 갖춰 몰고 올 수 있는 마필이기에 이번 사경주에서도 한번 중배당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예, 최근에 그 어떤 제주 그 옛날에 제주 삼마 마필들이죠. 뭐 상당히 좀 뭐 서로 넣고 뭐 빼고 이런 게 많기 때문에 뭐 축만만 잘 잡으면은 상당히 짭짤한 배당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자, 제주 사경주 전천후 위원회 제주 추천 경주였습니다. 자, 다음 경주 부산 육경주로 갑니다. 예, 부산 육.
오, 제주 육 경주 했잖아요, 제가. 매일.
아, 처음에 메인 했군요. 참, 아, 자꾸 까먹어요. 자, 다음 경주 제주 오경주입니다. 천사백 한라마 이 군. 뭐 축을 어떤 거로 봐요? 어, 또 상당히 혼전으로 보이는데.
이것도 혼전인데 오늘 이제 부산경, 이제 제주경마 지금 세계 경주를 시행하는데 세계 경주 다 상당히 혼전입니다. 어, 그만큼 이제 이 배팅의 메리트가 있는 그러한 레이스들이 많은데 이번에도 뭐 강력한 대가리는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 마필은 이제 십 번 이제 성불신동이라는 마필을, 어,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되는데, 음, 요 마필은 이제 지난번에 공백기를 가졌던 마필이었죠. 이제 복귀전을 치르면서, 어, 인기 이 위권 마필로 팔리면서, 어, 인기에 부응을 하지 못했는데, 자, 요번에는 이제 천사백을 뛰어봤고, 그리고 비록 지난번에 오착은 했는데 거의 뭐 우르르 몰려 들어왔습니다. 어, 그만큼 이번 경주 지난번 천사백 미터를 경험을 했던, 어, 마필이라는 점에서 게이트는 외곽이지만, 자, 이 십 번 이 성불신동 요 마필을 한번 관심권 마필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 번마 성불신동 말씀을 해주셨고요. 에, 저는 그 십이 조 마방에서 동반 출전하는 사 번마 새벽종과 구 번마 명품자랑 여기 중에서 아무래도 그 주전이라고 할 수 있는 한영민 기수가 탄 사 번마 새벽종 역시 뭐 지난 승군전에서 천사백을 타면서 어, 지구력이 그렇게 뛰어난 모습을 보이진 않았습니다만은 상대적으로 천사백을 뛴 어떤 그런 막판의 활용 타임 치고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는 점에서 사 번마 새벽종을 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주. 자, 서울, 아, 부산 칠 경주입니다.
네.
아, 국산 사군의 천사백인데요. 자, 요것도 좀 쉽지가 않죠?
뭐 추천마가 몇 도 안 되는데 약간 좀 뭐 인기도 면에서는 한 두 마필이 지금 상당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 아, 인기도대로 뭐 들어오는 그러한 경우도 마-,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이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편성 자체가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제 승군전이지만은 뭐 좀 꾸준한 전력을 보이는 그 오 번마 새천년대로가 좀 많이 팔릴 수 있는 그런 편성이지만은 이게 그 믿을 수 있는 마필은 아니잖아요.
음.
지금 천사백에서는 편성으로는 뭐 좀 어느 정도 팔리겠지만은 뭐 좀 그런 것 같고, 에, 지금 오조 마방에서 출전하는 팔 번마 킹프라다 쪽으로 조금 더 정수를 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이 마필은 이제 아주 지난주에 그 조교 때 음, 상당히 좀 탄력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예, 조성권 기수가 직접 조교를 했던 마필입니다.
그렇죠. 음.
그런데 이제 중간에 조교를 안 하고 이제 일주일 후에 넘어왔는데, 아, 편성 보고 나왔기 때문에 팔 번마 쪽으로 어, 승부가 좀 강하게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좀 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팔 경주입니다. 아, 국산 사군의 천육백입니다. 아, 요것도 이제 아홉 마리인데 요런 편성이 아리까리 하면서 좀 배당이 나오죠. 항상 편성.
예.
축을 어떻게 잡아야 돼요? 한번.
네, 저는 이제 일 번 골드원이란 마필을, 음, 이번 레이스에서 상당히 좀 재밌게 보고 있는 마필이 되겠는데, 이 골드원이, 음, 지난번에 천삼백을 뛰면서 초반 선행을 나갔습니다. 선행을 나갔는데, 어, 사코너 진입 지점에서 이제 선행을 빼앗기면서, 음, 마지막에 이제 주폭을 이끌어내지를 못했습니다. 어, 이번 경주를 이렇게 쭉 보니까 일 번 이제 골드원이 지금 정동철 기수입니다. 그리고 또 게이트 또한 이제 일 번 게이트. 편성을 쫙 보시면 알겠지만 기복마들이 나오고 있죠. 자, 일 번 게이트의 찬스다. 자, 일 번 이 골드원이 선행력을 뽑아내가지고 충분히 자기의 걸음을 어, 이끌 수가 있다는 점에서 일 번 이 골드원이라는 마필을 이번 레이스에서 한번 추-, 강력하게 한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막판에 뭐 올라올 수 있는 마필들이 그렇게 강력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일 번마의 어떤 선행 구도, 어, 좀 인정이 되겠고, 예, 저는 그 삼 주 만에 나오는 칠 번마 조이킨, 예, 물론 좀 약한 마필입니다. 포트 스톡턴의 자마고 그렇긴 한데 뭐 지난 경주에서 조찬훈 기수 태워서 뭐 오십사 킬로그램 달고 이 정도의 어떤 경주력이면은, 아, 직-, 그 직전 경주보다는 조금 더 늘어난 경주력을 보이지 않았느냐, 이런 쪽에서 아, 마필은 조금 더 발전한다고 본다면은 이번에 오십 킬로그램라면은 칠 번마가 좀 배당으로 괜찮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 구경주입니다. 국산 삼 군의 천오백이죠.
예.
아, 이것도 출전마가 이제 여덟 마리밖에 안 나오는데, 요건 제가 그 추천 경주로, 아, 준비를 한 경주입니다. 구경주를. 근데 지금 이제 그 승군전을 맞이하면서 십사 주 공백이 있는 육 번마 매직 댄서가 뭐 지금까지 보여준 경주력이라면은 그냥 뭐 이제 오지 않겠느냐 이 정도예요. 정상적인 컨디션에 어떤 정상적인 주기라면은 이렇게 보는데, 예, 아무래도 지금 뭐 공백은 좀 있어 보이고, 뭐 그래서 축으로 아주 놓고 갔다가 또 뒷방 맞지 않겠느냐 이렇게 봐서, 예, 저는 뭐 이번 경주에서 지난 경주 때 제가 좀 말씀을 드렸던 마필이 하나 출전을 했는데, 그 마필이 이제 지난번에도 저희가 완벽하지는 않다. 아, 그런데 아마 좀 무리를 했던 어떤 전개를 했던 마필이 출전을 했습니다. 근데 그, 마, 그 마필이 이번에는 아마 좀 많이 좋아져서 더 지난번보다 더 좋아져서 나왔기 때문에 아마 그 마필을 차라리 놓고서 이 구경주를 추천 경주로 가는 게 좋겠다 이런 판단에서 이 구경주를 제가 추천 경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뭐 현장에서 좀 팔릴 것 같기도 하고 어, 출전마가 많지가 않으니까요. 자, 십 경주입니다. 아, 국산 삼 군 천육백. 요거는 이제 축을 인정을 해야죠. 어떻게 봐요? 이거 삼 번, 사 번, 삼 번마.
뭐 삼 번 이제 아멜사톰이 뭐 강력한 대가리로 팔리는데, 음, 저는 칠 번 물꽃이란 마필이 요번에도 또다시, 어, 입상의 한 자리를 차지해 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물꽃이 이제 일월달 경주에서 상당히 좀 큰 배당을 터뜨렸죠. 백십일 배짜리를 터뜨리면서 들어왔고, 지난번에도 그렇게 많은 인기를 끌지는 못했습니다. 어, 인기 순위 한 오 위권 정도로 팔렸는데, 뭐 이 물꽃이란 마필이 그 전에 뛰었던 그러한 마필 모습하고는 최근 두 번의 경주를 보면 완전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 속에서 경주를 임하고 있습니다. 이번 레이스에서도 이 물꽃이란 마필이 어, 지금 승군전을 치른다는 점에서 인기도 면에서는 밀릴 것으로 분명히 보이는데, 저는 이 칠 번 이 물꽃이란 마필이 최근 두 번의 경주를 봤을 때는 분명히 이번에도 걸음의 변화를 또다시 한번 어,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칠 번, 어, 물꽃을, 어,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 저도 뭐 칠 번에 대해서 승군전이지만은 편성, 편성 보니까 한 천육백 한번 해볼만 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은 좀 하고 있고요. 지금 삼 번마 아멜사톤 같은 경우는 편성이 조금만 세면은 이 착 세 번이거든요. 그럼 이제 퐁당으로 <laughs> 가야 되는 부중도 늘었고, 그래서 퐁당으로 갈 수도 있는, 어, 그런 마필이 아니냐. 저는 뭐 개인적으로 생각은 그렇게 해요. 뭐 능력은 인정을 하겠는데 약간 좀 그런 부분이 있네요. 어, 경마를 하다 보면은 왜 그런 이제 오래 하면서 직관적인 뭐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이 착 세 번에는 그 다음에는 뭐 없다 뭐 이런, 어, 속설도 좀 있는데, 자, 일단은 뭐 그거는 현장에서 마필도 보고서, 어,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마지막 십일 경주까지 왔습니다. 국산 이 군의 천사백. 아, 자, 이번 주가 이제 핸디캡이 거의 없습니다. 어, 두 경주밖에 없는데 토요일 마지막 경주하고 일요일 마지막 경주, 어, 두 경주가 핸디캡으로 준비가 됐는데, 어, 이번 경주는 출전 예정마가 상당히 많았죠. 아, 스물두 마리인가가 아마 제 기억에, 어, 준비가 됐었는데, 에, 그 중에 열네 마리가 나왔네요.
예.
그만큼 상당한 혼전으로 볼 수가 있는 그런 게임이 되겠는데, 자, 전천후 의원이 이 마지막 경주를 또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어요.
네.
뭐 자신 있는 마필이 또 출전을 했나 보군요.
음, 뭐 일단은 이 번 할리하고 저는 사 번 이 토치란 마필을 축으로 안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어차피 이 번 할리하고 사 번 토치는, 어, 선두력을 앞세워서 뛰는 마필이라는 점에서 초반 그리고 중반쯤 이 선행 충돌이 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칠 번 할리도, 어, 최근 아직 뽕을 뽑았죠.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선행력을 이빨 뽑아내면서, 어, 최선 다했던 마필이 되겠고, 어, 토치 역시, 어, 구민성 기수가 기, 기승하고 그리고 뭐 김용근 기수가 기승하면서, 어, 지금 착순권에만 계속 갖다 대고 있는데 두 마필 다 좀 불안 요소를 가지고 음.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번 레이스를, 어, 추천 경주로 선정했습니다. 근데, 어, 이번 경주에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마필은 지난번에도 제가 추천을 드렸던 마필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자, 요 마필은 막판에 진짜 좋은 모습을 또 보일 수가 있다 이렇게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거리 격차를 좁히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경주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요번에는 충분히 천사백 레이스 앞이 붕괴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경주 그림이 이제 그려지기 때문에 어 제가 지난번에도 추-, 추천을 드렸던 마필을 대가리로 추천을 드리면서 한번 배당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십일 경주, 어, 좀 승군하고 뛰는 마필들, 그 다음에 선행권의 충돌을 예상을 해서, 어, 지난번에 한번 노렸던 마필을 한 번 더 승부로 가져가겠다는 전천후 위원의, 어, 추천 경주의 어떤 그 내용이었는데, 마지막 십일 경주까지 한번 좋은 적중으로 이어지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월 팔일 금요경마의 해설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편성 자체가 그렇게 쉬운 편성이 아니기 때문에 현장까지, 에, 좀 마필의 상태까지, 에, 꼭 관심을 가지시고 꼭 끝까지 한번 체크를 하셔서, 아, 좋은, 아, 적중으로, 어, 한번 이어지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아, 금요경마 해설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